안녕하세요, 머황입니다. 자, 말이 필요 없는 6연승을 기록 중인 롯데의 7번째 연습경기 바로 가시죠. 계속 불펜으로 나와서 올 시즌은 불펜으로 시작하겠구나 라고 생각했던 서준원이 선발 등판했습니다. 시즌 중에 6명의 선발 투수에 김진우까지 포함해서 7명이 계속해서 로테이션을 돌면서 운영을 할 가능성도 높아 보입니다. 서준원 선수 1회 선타자 안타와 볼넷 한 개로 위기를 맞았지만 NC 중심 타순을 상대로 위기를 잘 벗어났습니다. 이외에도 몸에 맞는 볼 한 개와 볼넷으로 위기를 맞았지만 역시 무실점으로 처리를 해줬습니다. 그리고 3회는 3자 범퇴로 잘 처리를 하면서 무실점 피칭을 하긴 했으나 아직 제구가 흔들리는 모습을 조금 보여줬습니다. 항상 구위는 정말 좋지만 제구가 문제였는데 올 시즌을 잘 보내려면 이 제구가 시즌 중에는 잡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리고 4회에는 올 시즌은 개막부터 활약을 노리는 김건국 선수가 올라와서 1이닝 동안 한 개의 안타만 맞고 그 타자마저 견제사로 잡아내며 세 타자만에 1이닝을 삭제시켜줬습니다. 5회에는 38살의 나이에 필승조급의 구위를 가진 김대우 선수가 나와 한 개의 안타를 허용했지만 강태율 선수가 도루 조지를 해주면서 역시 세 타자로 1이닝을 처리했습니다. 이어 6회에 올라온 오현택은 바깥쪽과 몸쪽을 골고루 공략하는 본인만의 볼 컨트롤로 특히 우타자들에게 좋은 모습을 보여주며 1안타만 허용하고 4타자로 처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7회에는 저번 SSG와의 연습 경기에서 무너지는 모습을 보이며 올 시즌도 쉽지 않아 보이는 진명호가 올라와서 첫 타자에게 볼넷을 허용하고 안타도 하나 허용했지만 결과적으로 무실점을 막아내긴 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불안한 모습은 감추지 못하며 투구수가 많은 모습을 보이며 또다시 불안감을 증폭시켰습니다. 그리고 8회에 올라온 2년차 최준용 선수가 외야수들의 아쉬운 수비가 있긴 했으나 투런 홈런을 포함해 3피안타 2볼넷을 허용하며 2실점을 기록했습니다. 1사 만루 위기에서는 병살 처리를 하면서 2실점으로 끊어내긴 했지만 지난 삼성전에서도 한 개의 피홈런을 기록한 뒤 피칭이 1호에서 굉장히 아쉬웠습니다. 시즌 중에만 안 맞으면 되긴 하죠. 9회에는 롯데의 클로저 김원중이 올라와서 2개의 삼진을 잡아내며 깔끔하게 막아줬습니다. 오늘은 진명호와 최준용을 제외하고는 투수 쪽에서는 연습 경기 중 항상 그렇듯 완벽한 경기를 보여줬습니다. 자, 중요한 건 타선인데 오늘 타선에서는 라인업을 봤을 때 유격수 백업 경쟁자인 배성근과 김민수, 그리고 1루 백업 경쟁자인 오윤석과 이병규, 물론 오윤석 선수는 2루수도 가능하지만요. 그리고 중견수 백업 자리의 경쟁자 중 최근 좋은 모습을 보였던 김재유, 추재현이 나왔고 역시 경쟁을 하고 있지만 긴장 때문인지 성적이 잘 나오지 않고 있는 강태율과 최민재 선수가 동시에 나오면서 누가 더 잘하는 모습을 보여주나 정말 피 터지는 싸움을 볼 수 있는 그런 라인업을 들고 왔습니다.
그런 의도대로일까요? 오늘 경기는 초반부터 선수들이 빠르게 점수를 뽑아내고 누가 눈에 띄었다 한 선수를 뽑기 힘들 정도로 모든 타자들이 잘해준 경기였습니다. 우선 1회 최근 감이 좋던 김재유 선수가 7구 승부 끝에 볼넷을 얻어 나왔고 이병규 선수의 안타로 발빠른 김재유가 3루까지 진루했지만 오윤석이 투수 직선타 더블아웃되며 기회를 놓치나 했지만 김재유가 폭투가 나온 사이 빠르게 홈으로 들어왔습니다. 작년 한 점 뽑는 게 정말 힘들었던 롯데로서 김재유가 팀 타선에 합류하면서 작년보다 기동성 있는 야구가 가능해지지 않았나 싶은 대목이었습니다. 이외에는 김민수 역시 불리한 볼카운트에서 볼넷을 골라나가며 정말 올 시즌 선구안을 포함해 타격의 모든 면이 업그레이드된 모습이었습니다. 바로 뒤이어 연습경기 맹타를 휘두르고 있는 추재현이 우중간을 가르는 2루타로 1타점을 추가해주면서 2점을 빠르게 뽑아냈고 최민재, 배성근의 하위 타순에 잠시 끊겼으나 3회에 오윤석, 김민수 2명이 2루타 2개로만 점수를 뽑아내고 추재현이 4구로 출루 후 기다렸던 최민재의 적시타도 나왔고 4회 역시 기다렸던 강태율의 장타와 김재유의 적시타, 그리고 김재유는 도루까지 기록을 해주면서 기동성을 또 한번 보여줬으며 타선의 흐름이 멈추지 않으면서 4회까지만 6점을 내고 현재 내야 최고의 기대주 김민수가 7회 선두타자로 나와 홈런까지 쳐내며 경기를 완전히 가져오는 데 성공했습니다. 배성근 선수가 유격수에서 안정된 수비를 보여주긴 했으나 4타수 무안타를 기록하며 오늘은 홈런과 2루타 2개까지 보여준 김민수 선수에게 조금 밀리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중견수 쪽에서는 경기 초반을 봤을 때는 김재유 선수의 기동력과 타격이 1군 엔트리감으로 유력하지 않나 했는데 교체 출전한 나승엽 선수가 볼넷 하나와 안타 하나를 추가하고 강로한이 2안타를 추가하면서 이 경쟁 구도를 또 한 번 미궁으로 빠뜨려 놓습니다. 또한 포수 쪽에서도 강태율이 첫 장타를 보여줬는데 정보근 선수와 지시한 선수가 무안타를 기록하면서 지시한으로 살짝 쏠렸던 포수 경쟁 구도가 또 한 번 판도가 흔들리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와, 진짜 올해 누가 1군 엔트리에 들어갈지 모르겠습니다. 매 경기마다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선수들이 늘어나면서 예측을 못할 정도지 않나 싶습니다. 일단 확실한 건 오늘 정말 한동희를 제외하면 모두 경쟁 중인 백업 선수들로 7대2로 대승을 거두며 7연승을 이어나갔습니다. 기세가 엄청납니다. 이 경쟁 구도에서 누가 자리를 잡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 선수가 누구든 올 시즌 롯데에 굉장히 큰 전력이 될 것 같다는 기대를 걸 수 있는 그런 연습 경기들이었습니다. 이제 내일 마지막 연습 경기 그리고 시범 경기 후 본격적으로 시즌을 보낼 텐데 올 시즌은 롯데의 페이스가 봄때라고 쳐도 너무 좋습니다. 반드시 성공적인 시즌이 됐으면 좋겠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감사합니다.
뱅뱅뱅 롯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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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병헌.